자, 그러면 본격적인 테스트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신용, 오늘 신용의 등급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신용 상식 테스트를 몇 개 가져왔습니다. 아, 여러 가지 뭐 열 개까지 있는데 이것까지 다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. 여러분들 에, 잠시 에, 신용에 대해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라고 세 가지만 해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에, 공과금, 세금, 통신요금은 금융채가 채무가 아니므로 신용도와 상관없다. 맞으면 O, 틀리면 X. 무엇일까요? 공과금, 세금, 통신요금은 금융채무가 아니므로 신용도와 상관없다. O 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. 아니면 X, 아니요 하신 분 손 들어보세요. 아, 지금 손을 이렇게 올리신 거는 O 하신 건가요? <laughs> 정답은 아니요입니다. 아니요. 예. 이 금감은, 세금, 통신요금도 연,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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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. 근데 조금 늦으셨네요. <laughs> X입니다. 이것도 전부 연체가 되면은 신용도와 관계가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. 연체금을 갚으면 신용도가 이전으로 회복된다. O면은 동그라미, X, 아니면 X 해보세요. 연체금을 갚으면 신용도가 회복될까요? 바로 회복될까요? 신용도가? 어, 아직 시간 좀 드릴까요? 음, 이번에도 한번 상가협회님 맞춰보시죠. 어? 딩동댕! 야, 빙고. 맞췄습니다. 요거는 회복이 안 되죠. 그죠? 왜냐하면 연체금을 갚아도 연체금에 대한 기록이 일정 기간 남습니다. 그래서 이전으로 바로 회복이 안 됩니다. 그래서 아니요가 맞고요. 자, 하나 더 해보실까요? 소득이 높으면 신용등급이 올라간다. 맞나요? O인가요? X인가요? 신용등급이 소득이 높으면 올라갈까요? 아, 아유, 찍기 잘하셨는데요. 수능도 잘 맞으셨을 것 같은데요. 이 정도 실력이시면. 토플도 그렇고, 토익도. 오! 딩동댕. 야, 정말 대단하시네요. 백 점이네요. 소득이 높으면 신용등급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신용등급에 대한 건 돈을 갚냐의 문제예요. 돈을 꿔서. 그래서 야, 찍기 진짜 잘하시네요. 그래서 소득이 높다 그래서 신용등급이 올라가진 않습니다. 아, 백 점입니다. 정말 대단하십니다.
나머지도 쭉 읽어보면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문제들이 좀 있어요. 그런 부분들에 대한 부분은 제가 뒤에다가 이렇게 금융감독에서 나온 이 문제의 답을 이렇게 다, 예, 꼬치로, 맞아요. 꼬치로 찍죠. 떡볶이. <laughs> 그래서 잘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열 개의 답을 쭉 이렇게 보내드렸으니까 한번 보시고, 좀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건 신용등급이 좋아질 것 같은데, 근데 아닌 거가 많아요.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이게 금융감독원 사이트에서 가져온 문제입니다. 그래서 아, 상식이 좀 대단하십니다.